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소방간부 후보생. 자, 소방간부 후보생 2025년도 1월 18일 날 시행했던 소방간부 후보생 제31기 형사소송법 과목을 기출문제를 해설하겠습니다. 근데 이 형사소송법은 우리 경찰 공부하시는 분들, 그분들, 그러니까 채용시험 공부하시는 분의 형사법하고 시험 범위가 좀 다릅니다. 여기, 이거는 형사소송법 전체가 다 나오는 거죠. 우리 경찰직 공부하시는 분의 형사법이라고 되어 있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 거는 증거하고 수사 부분이 좀 집중되어 있다면은 이거는 전범위를 다 다루고 있는 거예요, 형사소송법에. 자, 그러면 1번서부터 보겠습니다. 1번에 보면은 필요적 변호사건에 옳지 않은 거 고르라 그랬거든요. 정답은 1번인데, 자, 읽어보겠습니다. 형사소송법 제33조 제1항 5호의 피고인이 심신장애 의심이 있을 때란 진단서나 정신감정 등 객관적인 자료에 의하여 피고인이 심신장애 상태를 확신할 수 있거나 그러한 상태로 추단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경우에만 의미한다. 만자가 들어가 틀렸죠, 이거. 그죠? 그래서 설사 전문가의 어떤 진단서라든지 정신감정서 이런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법원이 판단하에, 예, 이 사람이 심신장애가 있다라고 인정되면은 되는 거죠. 그죠? 심신장애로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비단 꼭 뭐 여기 진단서라든지 정신감정의 전문가의 의견에 기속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말이 들어가 틀린 거예요. 있는 경우에만 의미한다 해서 만자가 들어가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그 전문가의, 그러니까 의사, 정신감정하는 의사의 그 의견에 기속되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죠? 법원의 판단하에 법원이 아, 이 사람이 심신장애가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은 그 사람이 심신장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꼭 무슨 뭐 전문가의 어떤 진단서나 감정서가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야. 결국 어쨌든 칼자루를 쥐고 있는 것은 뭐다? 예, 법관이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보겠습니다. 형사소송법 제33조 1항 제1호의 피고인이 구속된 때란, 자, 피고인이 해당 형사사건에서 구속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경우뿐만 아니라, 그쵸? 재판받고 있는 경우뿐만 아니라 어쩐다? 피고인이 별건으로 구속되어 있거나 다른 형사사건에서 유죄로 확정되어 수용 중인 경우에도 포함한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으로 가보자.
자, 3번 보겠습니다. 제1심 법원이 피고인에 대하여 무죄를 선고하였으나 검사가 항소한 사안에서 항소법원이 변호인이 선임되지 않은 피고인에 대하여 검사의 항소를 받아들여 유죄를 선고하는 경우에는 공판 심리 단계에서부터 국선 변호인의 선정을 더욱 적극적으로 고려하여야 한다. 그렇죠. 그래서 피고인의 방어권에 어떤 기회를 갖다가 주지 않는다. 또는 기회를 좀 많이 박탈됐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그 공판은 잘못된 공판이죠. 그죠? 그래서 재판을 할 때는 반드시 피고인의 방어권을 철저하게 보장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변호인이 없다든지 아니면 방어권 행사에 불리하다 이러면은 반드시 국선 변호인을 선정해 줘야 되겠죠. 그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국선 변호인의 선정을 적극적으로 고려하여야 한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깨끗이 하고 이제 4번에 가보자고. 4번에 보겠습니다. 피고인이 2급 시각장애인으로서 점자 자료가 아니면 인쇄물 정보 접근에 상당한 곤란을 겪는 수준인 경우, 자, 쉽게 얘기하자면은, 자, 앞이 안 보인단 말입니다. 시각장애인이에요. 그래서, 이 점자 자료, 그러니까 구멍 뻥뻥 뚫려 있는 이 점자 자료가 아니면은, 이 정보 접근이 좀 어렵답니다. 자, 피고인의 연령, 지능, 교육 정도를 비롯한 시각장애의 정도 등을 확인한 다음 권리보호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시각장애인 피고인의 명시적 의사에 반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국선 변호인을 선정해야 된다. 예, 맞는 얘기죠. 그죠? 맞다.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이제 또 한번 볼게요. 이제 5번에 볼까요? 5번. 자, 5번에 봅시다. 필요적 변호사건에 해당하는 사건에서 1심의 공판 절차가 변호인 없이 이루어진 경우. 자, 이거 문제되죠. 그죠? 변호인 없이 이루어졌다는 거 문제가 많죠. 그죠? 공판 개정 요건인데 변호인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죠? 필요적 변호사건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와 같은 위법한 공판 절차에서 이루어진 소송행위는 무효이므로, 그죠? 그죠? 공판 개정 요건인데 필요적 변호사건에서는, 그죠? 변호인 없이 만약에 재판이 이루어졌다면 그 소송행위는 무효가 되겠죠. 이러한 경우에 항소심으로서 변호인이 있는 상태에서 소송행위를 새로이 한 후에, 그죠? 위법한 제1심 판결을 파기하고, 당연하죠. 항소심에서의 진술 및 증거조사 등의 심리 결과에 기하여 다시 판결하여야 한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필요적 변호사건에서는 이 변호인이 있냐 없냐 이거 매우 중요한 거죠. 그죠? 예, 뭐 변호인 없이 재판하게 되면은 그 재판은 효력이 없죠. 그죠? 예, 무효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정답은 아까 1번이었었잖아요. 그죠? 1번이었었는데 심신장애의 의심이 있다고 한다면은 판사가, 그러니까 법관이 보기에 아, 이 사람이 진짜 심신장애가 있다라고 인정하면 되는 것이지, 뭐 물론 뭐 거기에 전문가 의사의 뭐 진단서라든지 정신감정서 같은 것이 있다면 더 좋죠. 근데 설사 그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근거가 있는 경우에만, 요 만자가 들어가 틀린 거야. 있건 말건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법원이 판단하기에 방어력 행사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예, 그죠? 예, 심신장애가 있다고 의심이 되면은 국선 변호인을 선정하는 거죠. 자, 어쨌든 뭐 여기까지 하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